오늘은 이 정든 도시, 정든 호스텔 떠나는 날입니다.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이제 기차를 타고 여기 근교에 있는 새로운 도시를 가는데 이름을 잠시 까먹었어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가기 전에 점심을 좀 먹으려고 하는데 근처에 똠양꿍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똠양꿍 태국에서 먹어보는데 매운 거 먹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조금 매운 거 같긴 해요. 똠양꿍 나왔고 뭔가 냄비 같은 데에 나왔고 해산물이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근데 가격이 꽤 비쌉니다. 12,000원 조금 안 되는 가격. 다 먹었습니다. 짐 옮기는 건 너무 힘듭니다. 지금 20kg가 넘는 가방을 메고 다니려니 너무 힘드네. 기차까지 페리로 갈 예정이고 한 10분 정도 뒤에 온다고 하네요. 좀 기다렸다가 타고 가겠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칸차나부리라고 여기 방콕에서 기차 타고 한 2시간 반 정도 가면 있는 거리입니다. 여기 기차역이 지하철이나 열차로 갈 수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거의 방콕이. 그래서 이렇게 좀 내려서 걸어야 됩니다. 도착했습니다. 땀이 많이 났어. 네, 제가 탈 거는 1시 55분 이겁니다. 제가 오늘 탈 열차. <laughs> 저기 손 흔들어주네요. <laughs> 이 역에서 조금 오래 기다리네요. 아마 길이 일방통행이다 보니까 반대쪽에서 오는 거 기다렸다가 그거 지나가면 가는 것 같아요. 여기 반대편 열차 오니까 이제 출발하네요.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제 밤이 돼서 나왔습니다. 밥을 좀 먹으려고. 이 근처에 로컬 야시장이 있더라고요. 거기로 가려고 하는데 이 숙소 근처가 생각보다 펍 같은 게 많은 것 같네요. 이게 뭐죠? 나이트 마켓 있다고 왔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 여기가 아닌가? 구글 맵에는 여기로 나오고 리뷰도 이렇게 많거든요? 구글 맵에도 지금 영업 중이라고 뜨는데 아무것도 없어. 아, 오늘은 안 하나 봅니다. 물어볼까? 아, excuse me. Today night market no?
ปิดวันนี้ปิด
이 번역기 사용해가지고 막 이렇게 보여주셔가지고 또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하네요. 근데 오늘은 안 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 많은데 들어가서 뭐 먹겠습니다. 한국인이 꽤 오나봐요. 한국어도 있고. 아, 뭔가 먹으려고 왔는데 클럽이나 술집밖에 없고 식당이 안 보입니다. 식당. 밥 먹으러 왔습니다. 손님도 꽤 있고 비싸질 않아 보여서 들어왔어요.
쏨땀이라고 파파야 샐러드 같은 거 있더라고요. 그거 하나랑 팟타이 시켰습니다. 쏨땀 나왔습니다. 쏨땀 무슨 맛일지 궁금하네요. 가격이 거의 파타야 가격이어가지고 맛없는데? 아니, 정정하겠습니다. 맛없다는 아니고 제 입맛에 맞지 않는다. 게가 거의 생으로 들어가가지고 게장 비슷하게, 제가 게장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간장 맛이랑 비린 맛이 좀 나네요. 네, 제 취향은 아니니까 아마 다음에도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팟타이 나왔습니다. 팟타이는 좀 맛있게 보여요. 맛있네. 팟타이는 맛있습니다. 네, 쏨땀은 제가 좀 별로였는데 팟타이가 간이 좀 세긴 한데 제가 간이 센 걸 좋아하나 봐요. 네, 맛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이네요. 오늘은 그냥 기차 타고 잠깐 어디 가는 걸로 계획을 했어요. 여기 도시에서 한 1시간 좀 넘게 걸리는 기차역인데 그쪽에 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근데 또 날씨가 이렇게 좋다가도 갑자기 또 비 오는 게 여기 태국 우기더라고요. 네, 열차 티켓 받고 여권 필요하다는데 여권은 필요 없었네요. 역이 굉장히 아담하면서 이쁘네요. 근데 여기가 역에서 금방 가더라고요. 멈추지 않고 사람이 다 타면 그냥 바로 출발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좀 대기를 해놔야 됩니다. 아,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관광객분들이 엄청 오신 것 같아요. 이쪽에도 와가지고 바위가 많다고 하네요. 동굴하고 바위. 열차는 굉장히 천천히 가고 있어요. 여기 역을 좀 둘러보다가 가려고 했는데 조금 있으면 단체 관광객분들이 엄청 오실 것 같아서 여기 앞을 먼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열차가 안 올 때는 이렇게 걸어서 이쪽을 갈 수 있습니다. 완전 낭떠러지. 이쪽에 동굴이 있더라고요. 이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동굴이겠죠? 이런 데다가 이제 불상 만들고 사람들이 오게끔 하는. 이 안에가 덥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시원하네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안에가 훨씬 시원합니다. 오.
Be careful, Miles. Be careful.
아, 여기가 동굴 끝인 것 같아요. 안에는 뭐 이렇게 특별하게 뭐가 있진 않습니다. 동굴 안에 그런 거 만들어 놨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다른 곳에서는 박쥐를 봤다고 하는 얘기도 있던데 박쥐는 안 보이는데. 아, 박쥐 있다. 박쥐가 날아다니네요, 저기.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박쥐 몇 마리가 찌직찌직 하면서 날아다니네요. 이곳이 세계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이 여기까지 밀고 내려왔어요. 이쪽에 이제 미얀마를 치려고 보급로를 만들기 위해서 철도를 건설했는데, 그때 이제 이쪽 동남아 쪽에 있는 사람들하고 연합군 포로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 철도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보시다시피 이런 돌이 많아가지고 이쪽이 난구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많은 인원들이 죽어가지고 이쪽의 이름이 죽음의 철도라고 합니다. 보통 우기 때 날씨가 좀 흐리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 풍경은 너무 좋은데 너무 더워. <laughs> 하긴 감사해야겠죠, 이런 날씨. 안 좋은 것보다 안 좋으면은 안 좋은 대로 시원해서 좋고, 오늘은 근데 날씨가 정말 좋네요. 그 당시 연합군 포로들을 데리고 일본이 만들었을 때 조선에서 사람들을 좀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조선 분들은 포로 감시를 하는 줄 모르고 왔는데 감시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쟁이 끝나고 전범 처리할 때 그게 문제가 돼서 교수형 당한 사람들이 꽤 있다고 해요. Hello, one coconut, good one, please. 처음 먹어보거든요, 코코넛. 시원합니다. 일단 냉장고 안에 있어서 시원하니까 쭉쭉 들어가네. 맛은 막 특별하진 않아요. 달달한데 약간 떫은 쓴맛도 있고 엄청나게 맛있는 맛은 아니에요. 햇볕이 세가지고 선글라스 좀 꼈습니다. 이거 꼈더니 버스기사 아저씨 같다고 하는데 버스기사 아저씨 같네. 뚱, 두두두, 뚱. 나도 셀카 하나 찍어야겠어. 이 반대편에서 사람 오면은 조금 무섭거든요. 제가 비켜줘야겠죠, 그래도. 완전히 비키진 못하고 살짝 <laughs> 비켜드렸어요. 무서워. 이 발 헛디디면 바로 가는 겁니다, 그냥. 여긴 내가 갈 수 있지. 맛있다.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기차 타고 오면서 비가 한번 확 쏟아졌네요. 이 날씨가 아무리 화창하더라도 갑자기 비가 확 쏟아집니다. 이쪽은. 이쪽에 콰이강다리라고 있어가지고 이쪽 잠깐 구경하려고 내렸어요. 여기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별거 없으면 지나가려고 했는데 뭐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좀 있겠죠? 네, 들려봤습니다. 그냥 기찻길 느낌인데 이게 무슨 영화에 나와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아마 기차가 오면 이런 데 좀 피해 있는 것 같아요. 이곳이 제가 봤던 태국 강 중에서는 제일 깨끗한 것 같네요. 이 친구 위험한 거 가지고 노네. 뭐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뭔가 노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와봤는데 영화에 나온 다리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영화를 안 봤어가지고 그다지 이렇게 감흥이 막 있지 않네요. 여기서부터 원래 가려던 역까지 한 30분 정도 걸어가야 돼서 이 근처에서 밥을 먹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시장을 지나왔는데 태국 지나가다 보면은 남성처럼 생긴 아주머니나 아주머니처럼 생긴 남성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호객행위를 막 하시는데 너무 더워서 일단 안에 들어가야겠어. 다들 차 타고 오는 것 같아요. 나만 걸어온 것 같아. 이 날씨 좋을 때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해지고 바람 불 때. 지금은 너무 더워서 안에서 에어컨 쐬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커피 맛을 잘 모르거든요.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태국 와서 느낀 게 태국이 커피 잘하는 것 같아요. 심지어 세븐일레븐 커피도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편의점 커피라고 안 느껴질 정도로. 여기도 좀 개인 카페긴 한데 조금 비싸긴 해요. 근데 커피 맛이 굉장히 좋네요. <laughs> 나오자마자 비가 미친 듯이 내리네요. 아주 좋아. 비가 내리니 조금 시원해졌습니다. 여기가 선상입니다. 물에 떠 있고 여기 카페에서 운영하는데 여기 이렇게 물이 밑에 있어요. 지금 비가 왔었어 가지고 여기를 다 걷어낸 것 같아요. 네. 잘 쉬다 갑니다. 어제는 나이트 마켓이 안 열렸는데 오늘은 열렸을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아, 저기 반대편인데 오늘은 열렸네요. 이런 포장마차 같은 게 이렇게 줄지어서 있습니다. 저쪽까지. 이제 비가 그쳐서 이제 좀 준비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분들은 낮에 일하고 밤에 여기서 또 일하시는 건가? 과일 주스가 30바트네요. 반찬이 많네요. 여기서 먹는 게 아니라 가져가서 먹는 반찬 같은 게 많아요. 여기는 로띠. 얘는 치킨인 것 같아요. 아, 맛있는 것들 많아 보이네. 고추도 많습니다. 한국김이다, 한국김. 초밥이다. 고로케가 하나에 15바트인데 파리가 날아다니네. 맛있어 보이네. 오, 20바트. 생각보다 큽니다. 사람들도 많이 있고. 미래식량 여기 있네. 미래식량은 네, 미래에 먹겠습니다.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This. 요거 샀습니다. 이거 돼지고기 볶은 거 하나 샀고.
Yummy, yummy.
아, yummy?
Oh, yes.
<laughs> Best, good.
아.
아, this spicy. 10 바트. ขอบคุณค่ะ. 이곳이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인데 볶음 돼지고기 덮밥이랑 꼬치 하나 샀죠. 아마 삼겹살 부위인 것 같은데 매콤하게 튀겨낸 것 같아요. 맛있다. 네, 이게 단돈 800원짜리 도시락. 보기에는 조금 없어 보이긴 하는데 맛을 그래도 한번 봐야겠죠? 스푼도 주셨습니다. 일단 매콤하고 무난한 맛? 근데 가격을 생각하면 너무 적당해. 심지어 반숙 계란도 있고 800원짜리니까 맛있고 맛없다를 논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고, 유일한 단점은 밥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밥이 많은 거지 고기가 적은 건 아니에요. 아, 비가 또 올련지 하늘이 번쩍번쩍해요. 오, 번개가 막 보이네. 오늘 어제 못 본 야시장도 봤고 맛있게 밥도 먹었으니 이제는 숙소 가서 내일 일정을 좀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